이번에 김용현 전 장관 변호인 중에 이하상.
이명규, 본명 이명규.
예. 뭐요?
23기입니다.
이하상. 아, 윤석열 동기네요.
윤석열 씨하고 동기고 군 법무관 출신이라 가지고 26기 바로 임관한 사람들 저하고 같이 신임검사 교육 받았습니다.
예. 아, 군법. 아, 어땠어요?
그때는 그냥 조용했어요.
조용.
제가 더블 체크를 위해서 같이 북부지검 초임이었던 그 친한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아무 문제 없었다는 거고, 어떤 일을 겪었길래 사람이 저렇게 이상해졌는지 모르겠어요.
예. 네. 네.
그러니까 중공업의 그 법무담당 상무였거든요.
이분이 삼성중공업 변호사 했었죠. 맞아요.
2012년 그 무렵까지 있다가 나왔는데 전광훈 목사 변호인 되고 나서부터인지 아니면 그 이전부터인지 사람이 정말 이상해졌어요.
예, 예. 맞아요.
정치권에도 나왔었죠.
네. 대선 출마를 하려고 경선.
네네네네. 근데 아무튼 그 무렵에 되게 이상해지신 것 같은데.
지금 모습은 도저히 그 과거의 그 모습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상해졌습니다.
자기 의뢰인은 아무런 뭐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예, 판사도 공격하고 이게 방송이 된다는 걸 아는지 자기의 정치적인 무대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로 슈퍼챗? 돈도 좀 버는 것 같고요.
예. 예, 415만.
뭐 합리적이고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변호인이라면 저런 행동이 가능할까 싶고, 변협의 어느 분인가가 지금 왜 징계 의뢰하지 않았습니까?
아, 맞아요.
네네네.
아, 제가 보기엔 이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변호사들에 대한 뭐 신뢰라던가 이런 국민들에게 엄청난 실망을 주는 거 아닌가?